중국어 공부 영상입니다. 오늘 중국어는 快点出去吧, 빨리 나갑시다. 뭐 이런 뜻이래요. <clears throat> 단어 한번 보면은 家, 家가 음, 집도 되지만 집, 점포, 공장 등을 세는 단위도 된다고 하네요. 饭店 식당 또는 호텔. 饭店 무슨 무슨 반점, 무슨 반점. 네, 식당도 되고 호텔도 되고 식당에서 뭐 음식을 팔기 때문에 같이 쓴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进 밖에서 안으로 들다. 像,好像,好像 마치 무엇 무엇과 같다. 位置,位置 자리, 좌석. 服务员,服务员 종업원. 楼上 이 층, 위층. 点,点 주문하다. 菜单 메뉴 차림표. 请客 한턱 내다, 초대하다. 随便随便은 마음대로, 좋을 대로. 以前以前 이전, 예전. 味道 맛. 点心点心 간식. 出 나가다, 오다. 나가다, 나오다 뭐 이런 뜻인가 봐요. 买单 계산서, 계산하다. 买单 달라고 하잖아요. 계산서 달라고 할 때. 买单. 宫保鸡丁,宫保鸡丁 이거는 그 음식 이름이래요. 宫保鸡丁. 鱼香肉丝, <coughs> 鱼香肉丝,肉丝, 鱼香肉丝라는 또 음식이고요. 본문 읽어보기. 这儿有一家饭店，啊，我们进去看看。人怎么这么多？人怎么这么多？怎么这么多？왜 이렇게 많아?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이런 뜻이에요. 근데 好像没有位置. 음, 没有位置. 의자 자리가 없는 것 같다. 아, 你们上去吧.你们上去吧. 저 위에 올라가 봐라. 니네들이. 楼上有位置.位置. 어, 위층에는 자리가 있대요. 아, 종업원이 얘기하는 거구나. <clears throat> 请请点菜，这是菜单。请点菜，这是菜单。今天我请客. 오늘 내가 한턱 쏜대요. 你们随便点. 마음껏 시켜라. 随便. 마음대로 시켜. 我以前吃过宫保鸡丁、鱼香肉丝. 그거 먹어봤대요. 味道都不错. 다 맛있었대요. 어, 这是我从上海带过来的点心。点心。我是我从上海带过来的点心。你们拿回宿舍去尝尝吧。你带来的啊，你带来了这么多啊，看起来真好吃啊！这儿快要关门了，快点出去吧。服务员买单。 <clears throat> 어, 문법을 한번 봐보면은 他回来了，他回来了. 그러니까 단순 방향 보어다. 그는 回 돌아서 来 왔다. 了 완료를 얘기하는 거죠. 他回来了. 그는 돌아왔습니다. 他进去了. 진 들어 去了 갔다. 他进去了。你拿拿来了吗? 가져오다. 拿来拿来了吗?拿来了吗? 가져왔습니까? 뭐 이런 뜻이네요. 복합 방향보, 단순 방향보는 이제 그런 것들이 있고, 복합 방향보, 음, 뭐 위로 올라갔냐, 아래로 내려갔냐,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건가 봐요. 그래서 음, 他跑跑回去了. 그는 跑 뛰어서 回去了 돌아갔습니다. 他跑回去了. 그는 뛰어서 돌아갔습니다. 我们走上去吧. 우리는 걸어서 올라가요. 我们走上去吧. 그래서 복합 방향보 어떤 것이 있느냐? 上来来 올라오다 오다, 올라오다, 上来,下来 내려오다, 进来 들어오다, 出来 나오다, 过来 지나오다, 건너오다, 回来 돌아오다, 起来起来 일어설기에 起来 이거는 일어서다 뭐 이런 거네요. 어, 그 다음에 上来上来도 있지만 上去 이거는 上去 네, 올라가다, 下去 내려가다, 进去 들어가다, 出去 나가다, 过去 지나가다, 건너가다, 回去 돌아가다 이런 거네요. 그 다음에 起去는 없대요. 起起来 일어서다는 있는데 起去 이거는 없대요. 음, 그래서 이런 단어들이 있다. 그래서 예문을 잠깐 보면은 어, 他们回家去 아, 이거는 예문이 어, 장소 목적어를 어디다 놓느냐 요거를 보여주는 거네요. 他们 그녀들, 그들 또는 그녀들이겠죠. 또는 그녀들까지 포함되고 回 돌아서 去 가는데 家를 갔대요. 그러면은 回家去回家去 이렇게 해야 됩니다. 回去 사이에 장소 목적어가 들어가는 거네요. 他们回家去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일반 목적어 사물을 얘기할 때는 맨 뒤로 보내지네요. 맨 뒤로. 예를 들어서 어, 他买买 어, 사서 回来了买回来买回来了 그러면은 他 그는 买回来了 사가지고 왔다. 사가지고 돌아왔다. 一本词典词典 한 권의 사전. 그러니까 한 권의 사전을 사가지고 돌아왔다네요. 그러니까 사가지고 돌아왔다 먼저 쓰고 한 권의 사전을 맨 뒤에다 쓰는 거네요. 일반 목적어 같은 경우는 그렇게 뒤에다가 쓴다. 그러니까 장소 목적어는 回家去回家去. 근데 여기서는 어, 回来回来了一本一本词典词典 한 권의 사전을 사가 가지고 돌아왔다.
他买回来了一本词典. 그 다음에 사전 한 권을 사다 주세요. 뭐 이럴 때, 그러니까 요청하는 거, 请,请你,请你 너에게 내가 요청하는데 买回,买回一本词典来. 아, 일반 목적어가 이제 사물이 이제 올 때는 완성이 된 상황에서는 그거를 맨 뒤에다 넣어라. 그래서 아까 사전이 맨 뒤에 있었는데 사전을 사가지고 돌아온 상황 완성인 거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뒤로 오지만 아, 미완성이다. 아직 이제 산 거는 아니에요. 근데 사다 달라고 했으니까. 근데 미완성인데 그 미완성일 때는 回来 사이에 사전이 들어가네요. 아, 이것도 복잡하네. 请你买回一本词典来. 음, 请你买回一本词典来. 이렇게 미완성일 때는 어, 回来 사이에 이제 그 사전이 또 들어갔네요. 오케이. 또 그래서 방향보의, 방향보어의 파생 표현이 어, 있는 것들이 있는데 어떤 것들이 있냐? 想起来 생각나다. 생각이 起来起来 어, 떠오르다. 아까 일어서다. 起来가 일어서다인데 생각이 이제 일어선 거죠. 생각이 떠오른 거죠. 그래서 아, 생각나다. 想起来. 그다음에 看起来看起来는 보아하니 看起来. 그다음에 写出来 써내다. 写出来写出来. 그 想出来도 있는데 想出来는 아이디어가 생기다. 생각이 밖으로 나왔다. 그러니까 아이디어가 생기다. 想出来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네요. 어, 문형을 한번 연습해 볼게요. 我们进去看看看 들어가 看看 보다 들어가 봐요. 我们进去看看我们过去看看 지나가 봐요. 我们上去看看 올라가 봐요. 이렇게 할 수가 있고 他笑 그는 웃었어요. 他笑着 웃으면서 走过来过来走过来走过来 어, 걸어 지나 웃으면서 他笑着走过来 그는 웃으면서 지나왔어요. 거, 걸어서 지나왔어요. 他笑着跑下来 그는 웃으면서 跑 뛰어서 下来 내려오다.
他笑着 그는 웃으면서 拿出来出来 가져오는 거, 가져오죠. 그는 웃으면서 가져옵니다. 他回宿舍去了。他回宿舍去了。 그는 기숙사로 돌아갔습니다. 去了 끝나 완성이 되는 거죠. 他跑进公司来了。跑进公司 어, 회사에 뛰어서 그는 회사에 뛰어들어 왔어요. 他爬爬爬爬上山去了. 山은 산, 爬上 오르다, 爬上 爬가 오르다, 위로 오르는 거죠. 爬上山去了 산을 위로 올라갔어요. 이런 거네요. 美珍跑进去跑进去 뛰어 들어오다. 美珍跑进教室去. 메이진, 미진이는 뛰어서 교실로 들어왔다. 교실로 뛰어들어왔다. 민고, 민고 走进去. 민국이는 걸어서 들어왔대요. 민고 走进教室去. 어, 민국이는 걸어서 교실로 겨, 걸어서 들어왔대요. 메이전 아, 아 얘기하는구나. 메이전이 이제 샤오동한테 얘기하는 거야. 샤오동, 你快出来. 너 빨리 나와. 샤오동이 대답하네요. 好，我马上出去. 나 알았어. 곧 나갈 거야. 이런 거죠. 메이나가 얘기하네요. 어, 你过来还是你过去? 아, 我过去.我过去.你过来还是我过去? 너, 네가 건너올래? 아니면 내가 건너갈까? 그 왕밍이 얘기하네요. 我过去吧.过去吧. 어, 过去는 어, 내가 건너갈게. 我过去吧. 이렇게 할 수가 있고 <clears throat> 음, 우리 들어가서 한번 봅시다. 我进 아, 我们 우리니까 我们进去看看.我们进去看看. 우리 들어가서 한번 봅시다. 이렇게 되겠네요. 우리는 기숙사로 돌아가요. 我们回宿舍去吧.我们回宿舍去吧. 우리는 기숙사로 돌아가요. 그다음에 오늘은 제가 한턱 낼 테니까 여러분들은 아무거나 주문하세요. 주문하세요. 뭐 이런 거. 今天我请客，你们随便点，随便点，你们随便点，随随随便点。今天我请客，你们随便点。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고, 맛에 대해서 味道,味道 맛, 酸 이거는 시다, 어 시다, 酸, 辣 마, 마라탕 할 때辣 맵다, 마라탕 맵잖아요. 辣, 甜 甜은 달다, 甜, 咸은 짜다, 咸, 清淡,清淡 이거는 담백하다, 清淡, 油腻, 油腻, 油腻 느끼하다, 油腻 이런 味道들이 있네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중국어 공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